미녀들은 궁금해요, 저는. 정말 어디서 첫 키스를
어,
주로 하는지 아니면 스킨십을 어디서 하실까?
저는요, 기차에서 뽀뽀했어요.
갑자기, 갑자기.
아니야.
순실 언니, 여봉봉 보고 있는데 그런 얘기 해도 돼요?
내가, 내가 군인, 어때, 뭐. 내가, 내가 군인 시절인데, 그때 그, 거기면은 기차가, 기차가 딱 와야지만 타는 게 아니라, 그 정착되어 있는 역전에, 그러니까 막, 뭐 평양 사련이라고 하면 평양에서 사령각에서 기차가 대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표 없이도 들어가서 그 기차 안에서 숨어서 이제 그 자리를 맡으려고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를 맡으려고 들어가는데 캄캄한 밤이니까 기차 빵통에 불도 하나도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그 가만히 막 춥기도 하고 가만히 있는데 웬 군대가 창문으로 후딱 뛰어들어오더니 어, 어디까지 가세요? 그래서 아 저는 어디까지 어디까지 갑니다. 어느 부대예요? 그래서 뭐 어디 어디 아 그래요? 아 춥다 어 춥다 그러더니만 갑자기 뒤에서 꽉 끌어안는 거예요. 소리 지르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그 철도 관리하는 사람들이 올 거 아니에요. 소리도 못 지르고 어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이거 놓으세요 놓으세요 했더니 아 동무는 오미라기처럼 생겼어 이러면서 꽉 하고 뽀뽀를 빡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칠 수 없게 그런 힘으로 얼굴에다가 뽀뽀 딱 하고 가는 거예요.
이 얘기 듣는 중에 이 얘기 듣는 중에 멘탈이 되게 많은 게 충분히 뿌리칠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언니라면 충분히 밀칠 수 있지. 에이, 아니야.
뒤에 와서 거기서 딱 이렇게 자꾸 쏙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변신다.
아니,
언니, 순실 언니, 언니 힘에 한 번 팍 치면 되는 거잖아요.
앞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근데 이 아니야.
아니 지금 어떻게 보면 남자에게 강제로 폭탄 당한 걸 뭐 이렇게 재밌게 얘기해요.
그때는 근데
싫지 않았구나.
그러니까.
근데 싫지는 않은 게 아니라 그때 처음 뽀뽀라는 거 당해봤어. 내가 다 세줄 때. 그래서 오 뽀뽀라는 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난 느꼈어요. 그래서
궁금한 게,
저도 이제 첫 키스를 평양에서 했는데 그 남친구가 축구
어.
집에서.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평양 오빠가 되게 근데 되게 착한 사람이에요.
어. 오.
한국 남자 스타일이에요. 왜냐면 평양 사람들이 약간 좀 부드럽거든요. 북한 사람 중에서도 그나마. 근데 키스, 뭐지, 첫 키스를 막 벽에다 방역 있게 팍 밀어붙이고 그렇게 했어요.
어, 터프하게.
되게 얌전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좀 과격하게 했어요. 근데 싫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태클 안 걸고 한 게 다행이지.
아, 그래요?
축구 선수가.
그리고 북한은요, 남자, 여자 사귀면 여- 남자가 여자를 되게 스킨십 하려고 많이들 해요.
자.
그래서 친구 집에 데려가서 뭐 안으려고도 하고 막 뽀뽀하려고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거기서 여자가 정말 안 하겠다고 정말 강제로 앙탈을 부려야 돼요.
음.
그러고 끝까지 안, 응하지 않아야 돼요.
어.
그러면 나오면 남자가 아, 저 여자 진짜 괜찮다. 나 꼭 잡아야지 이러거든요. 근데 한국에 오니까 끝까지 앙탈을 부리니까 아, 쟤 나 안 좋아하나 보다 이러고 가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것도 또 달라요, 남과 북.
제 친구가 한국에 와서 남자를 만난 거예요. 근데 남자랑 만난 적이 없던 애였어요. 근데 남자가 손잡으니까 이건 옷이 우리 이러자고 만났습니까? <laughs>
어, 앙탈, 앙탈 부린 거예요.
아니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북한은 스킨십이 너무 없다 보니까 손잡으니까 너무 놀라서.
북한 친구. 어, 어. 여기서 할 말이 많네. 어. 당황하고.
네.